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섬에 있지 않고 수목원에 와 있는데요. 특별하게 동행할 수 있는 친구들하고 오늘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오늘 저 유튜브 신의 놀이터라고 하는 우리 친구분도 계시고요. 같은 선생님도 오셨는데 오늘 함께 해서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오늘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땀은 좀 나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
우리 저 친구분은 어떠셨어요?
예, 저는 이런 돌아보면서 조금 낯설긴 해도 좀 적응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미래 정원도 가보고 또 남 정원도 가니까 좀 기분이 좀 짱입니다.
오늘 저 바쁘실 때도 저하고 같이 동행을 해줘서 너무 제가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평상시에 제가 정말 많은 것도 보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했지만 이런 순간 앞으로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